자, 여러분 이어서 봅니다. 우리 446페이지 보시면 재산세죠, 여러분들. 예. 자, 이제 드디어 부동산 보유시에 부과되는 세금이요. 재산세, 우리가 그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이거 보도록 하는데, 먼저 이것도 어떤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을 한번 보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재산세는 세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어 왔어요. 그래서 재산세는 세 문제가 계속 거의 고정적으로 출제가 되어 왔는데 매년이요. 근데 이제 그 29회 시험은, 지난 29회 시험은 재산세만의 순수한 문제 두 문제, 그 다음에 한 문제는 종합부동산세하고 묶어가지고 종합문제 속에서 종부세 내용, 재산세 내용 묶어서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답이 재산세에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재산세로 분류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세 문제가 거의 고정적으로 출제됩니다. 또 한 문제는 또 재산세 출제될 때 종합문제로 출제돼가지고 또 주요 내용들을 골고루 뽑아가지고 오지선다를 또 구성합니다. 재산세요. 이번 순환은 역시 성격, 얘는 어떤 성격의 조세냐, 세금 어떤 성격의 조세냐. 그 다음에 재산세요. 과세 대상이요. 어떤 것을 보유할 때 재산세가 부과되느냐, 과세 대상. 그 다음에 그 대상 중에서요, 토지요. 토지를 보유할 때 토지분 재산세를 부과할 때 그 토지 유형을 구분해 가지고 이제 토지분 재산세가 부과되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농지 1000평이 있어요. 나대지 1000평이 있어요. 공장용지 1000평이 있어요. 면적 똑같습니다. 그렇다고 면적 똑같다고 농지나 나대지나 공장용지나 토지분 재산세를 똑같이 부과해. 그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죠? 이제 이런 거에서 좀 호흡을 좀 맞춰서 대답을 해야 돼요. 어떤 분은 아니 다른 거죠. 지난주에도 어떤 분이 자, 이러면 되겠어요? 그러는데 그게 뭐 어쩌자는 거예요, 도대체. 자, 안 되지, 여러분. 자, 농지나 나대지나 자, 이런 것들을 공장용지나 세금을 똑같이 부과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토지분 재산세 부과할 때 그 토지 이용 모습에 따라서 토지 유형을 구분해서 과세해요. 그래서 뭐 분리과세 대상 토지, 그 다음에 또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 그 다음에 또 뭐 별도 합산 대상 토지, 뭐 이런 식으로 토지 이용 모습에 따라 토지 유형을 나눠서 과세해요. 그럴 때 이 토지가 어느 유형에 속하느냐, 다음 중 분리대상 토지인 것은, 다음 중 종합합산 대상 토지인 것은, 다음 중 별도 합산 대상 토지인 것은, 아니면 다음 중 토지 이용 모습에 따른 별도, 분리, 종합으로 나눴을 때 토지 유형이 같은 것끼리 짝지어진 것은, 뭐 이런 식으로 이 토지 유형 구분을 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요. 토지 유형을 묻는 직접적인 문제는 가끔씩 나와요. 매년 나오는 게 아니라 가끔씩 나오고요. 제가 올해 29회 시험 전에 분명히 그랬어요.
기록이 있습니다. 증거가 있어요. 제가 분명히 이번에 시험에 그랬어요. 토지용 구분은 가끔씩 시험에 나온다. 그런데 올해 아니면 내년에는 이제 나올 때가 됐다. 그래서 올해 토지용 구분은 나올 차례가 됐으니까 별표 3개 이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 29회 시험에서 다음 중 종합지방세법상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해가지고 토지용 종합합산 대상 토지를 묻는 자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이 문제가 이제 이번 우리 2차 시험에서 이번 중개사 29회 시험에서 지난 29회 시험에서 복수정답 이의제기 받아준 문제가 두 문제가 있었는데 공법하고 세법에서, 근데 그 세법에서 그 문제가 이거였어요. 토지 유형 구분 묻는 문제에서 그 정답은 명확한 거였어요. 맨날 우리가 공부한 명확한 거였는데 하나가 이제 단서 전제 조건을 좀 안 달아놔 가지고 이게 종합이 될 수도 있고 뭐도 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닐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한 문제가 좀 애매하게 돼 있어 전제 조건 안 달아가지고 이제 복수정답으로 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떻든 간에 토지용 구분 문제, 제가 이번에 역시 이번 그 여기 해커스 여기서 시험 당일날 제가 해커스 여기 와가지고 강남 여기 학원에 와서 그 이제 저 가답안 나오기 전에 저희가 이제 미리 문제 저 받아갖고 와가지고 이제 그 입수해가지고, 아니 제가 받아오는 건 아니고 직원분이 갖고 오죠 그 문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문제를 저희들이 이제 그 미리 풀어봐요. 그래서 이제 해설 강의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하거든요. 답을 미리 맞춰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답을 맞춰보는데 그럴 때 제가 이제 답 맞추면서 역시 느낀 것은, 야, 역시 제 스스로가 감탄이 돼. 야, 어떻게 <laughs> 예상이 어떻게 이렇게 내가 이거 토지용 구분 이거 가끔씩 나오는 거거든요. 독립한 문제로는. 그래서 이거 직접적으로 문제가 올해 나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기막히게 올해 또 딱 나오냐. 야, 그러면서 제 스스로 감탄하면서, 여러분들은 이게 당연히 강의하니까 그런 거 맞춰야지 그러는데 당연히 맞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매년 나오는 게 아니라 가끔씩 나오는 건 올해 나올 차례 됐다. 이거 맞추는 거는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올해 이게 딱 나왔어요. 그래서 역시 내 예상이 역시 틀림없이 없구나 그러면서 제 스스로 감탄했는데, 이번에 별표 3개 했었어요. 29회 시험 전에는. 근데 이제 별표 2개로 30회 시험은 내려왔습니다. 근데 가끔씩 나오는 거라면서 30회 시험에 또 독립한 문제로 토지용 구분을 묻는 문제에 나올 가능성은 낮아요. 자, 근데 안 나온다고 얘기 안 했어요, 나. 근데 가능성이 낮아요. 근데 왜 별표신 2개냐 여전히? 토지용을 구분을 묻는 문제가 직접적으로는 안 나와도 이 토지용 구분을 못하면 재산세에서 세율이라든가 등등이요. 문제 풀 때 자 어떤 건지 문제를 못 푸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 또 종합부동산세에서 토지 유형 구분을 못하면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 문제를 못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토지용 구분은 간접적으로는 역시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별표시 2개입니다. 3개는 아니지만 직접적으로는 안 나오더라도 간접적으로 중요하다.
그 다음에 재산세 누가 납부할 의무자가 되느냐. 납세 의무자 있잖아요. 요 납세 의무자는 한 5년 시험에 계속 나왔어요. 5년 시험에 계속 나왔는데 물론 그전에도 뭐 자주 나왔던 건데 중요했던 건데 최근에 한 5년이 계속 나오다가 연달아서 그래가지고 제가 29회 시험 전에 그랬어요. 야, 5년 계속 나왔는데 6년 채울까? 하, 진짜. 그래가지고 작년보다는 독립한 문제로 출제 가능성은 좀 낮아졌다. 그런데 5년 계속 출제됐고. 근데 여전히 근데 독립한 문제는 안 나오더라도 종합 문제 속에서라도 나오고 그래서 중요하다 그랬는데 별표시 일단 3개는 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게 납세의무자가 독립한 문제로는 안 나왔어요. 종합 문제 속에서 지문 하나 들어있었는데, 자, 30회 시험은요 또 독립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또 없습니다. 그래서 별표 3개입니다. 또 독립한 문제로 안 나오면 종합 문제 속에서라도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납세의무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재산세 세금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과세표준 어떻게 결정되고 몇 프로 세율이 적용되느냐. 세금 계산 어떻게 하느냐는 제가 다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세금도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재산세에서도 과세표준과 세율 묶어서 한 문제 나오기도 하고 따로따로 나오기도 하고, 자, 어떻든 간에 종합 문제든 뭐든요, 이 과세표준과 세율, 재산세 역시 요거는 항상 출제 1순위입니다. 항상 출제 1순위예요. 별표 3개고요. 그 다음에 재산세 세금 계산했으면 내야 되겠죠. 납세지를 어디로 하고, 또 재산세는 보통 징수하는 세금인데 그 관련한 얘기 있잖아요. 예, 납세 절차. 요것도요 29회 시험에서 독립한 문제로 나왔어요. 뭐 납세 절차는 매년 별표 3개예요. 매년 별표 3개인데 역시 29회 시험에서 독립한 문제로 나왔습니다. 30회 시험에서 독립한 문제로 안 나오더라도 종합 문제 속에서라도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납세 절차, 재산세는 항상 또 출제 1순위입니다. 매년 뭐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재산세는 어떤 경우에 비과세 되느냐, 과세에서 제외하느냐. 이 비과세가 28회 시험 때는 독립한 문제로는 가끔씩 나오는 건데 비과세가 자, 요게 28회 시험 때는 독립한 문제로 비과세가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29회 시험 전에 재산세 비과세가 또 독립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은 낮다. 28회 나왔었기 때문에. 근데 종합 문제 속에서는 또 지문 한 줄씩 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테마로 해서 우리가 이제 재산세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세 문제가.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부할 거고요. 재산세 한 문제나 하여튼 종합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주요 내용들을 골고루 섞어서 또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테마로 하여튼 봅니다. 우리가 취득세부터 재산세까지 보니까 공부는 이거예요.
자, 각 각론에서 각 세목별 공부는 이겁니다. 이 세금은 누가 과세 주체가 되고, 이 세금은 어떤 성격의 조세고, 이 세금은 어떤 것을 취득하거나 보유하거나 그럴 때 부과되는지 과세 대상, 이 세금은 누가 납부할 의무자가 되는지 납세 의무자, 세금 계산 어떻게 할 것이냐, 과세 표준 어떻게 결정되고 몇 프로 세율이 적용되고요. 그럼 계산된 세금은 또 어디다 납부할 것이냐, 납세지. 또 그 다음에 이 세금은 어떻게 징수가 되고 어떤 경우에 비과세하느냐, 이걸 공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세목들 공부는 다 과세 주체 누구고 어떤 성격의 세고 어떤 것을 과세 대상으로 하고 누가 납세 의무자가 되고 세금 계산 어떻게, 그러니까 과세 표준 어떻게 결정되고 몇 프로 세율이 적용되고 계산된 세금 어디다 납부하고 납세지, 어떻게 이 세금은 징수가 되고 어떤 경우에 과세되지 않느냐, 이걸 공부합니다. 그래서 역시 재산세도 지금 이런 것들을 공부합니다. 자, 그럼 먼저요, 의미 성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446페이지 보니까 제1절 재산세 개요 및 과세 대상인데요. 개요에서 의의입니다. 그냥 읽어보는 거예요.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 현재 법률에 열거된 과세 대상을 보유하는 자에게 물건 소재지 관할하는, 주소지 아니라는 얘기죠. 지방세니까 물건 소재지 관할하는 시장군수구청장, 특별자치도지사, 특별자치시장이 납세 고지서를 발부하는 보통징수 방법으로 징수하는 그런 지방세입니다. 특징을 보면요. 동그라미 1번 재산세는 부동산을 보유하는 경우에 보유한 기간 동안 매년 반복해서 부과되는 재산 대표적인 보유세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재산세는 소유하고 있는 재산을 중심으로 과세하는 물세이지만 밑줄, 예외적으로 토지에 대한 재산세는 당해 시군구나 특별자치도 특별자치시, 즉 지방자치단체 관할구역 내 토지를 소유자별로 합산해서 과세하는 인세력 성격의 조세에다 밑줄 쫙입니다. 재산세 우리 원칙은 물세인데 예외적으로 토지의 경우에 인세력 성격이 있다. 양다리 걸쳤다. 제가 그랬죠? 예, 그래서 보세요. 같은 시군구 관할구역 내에요. 자, 예를 들어 서울특별시 강남구예요. 갑이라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어떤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가격이 예를 들어서 뭐 10억 원, 또 B주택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9억 원. 자, 그 다음에 C라는 또 상가 토지도 갖고 있습니다. C라는 상가 토지도 갖고 있고 가격이 예를 들어서 뭐 30억. 그 다음에 또 D라는 또 상가 토지도 갖고 있는데 가격이 20억입니다. 그러면 자, 재산세를 강남구청장이 갑에 대해서 부과할 때는 어떻게 부과하느냐. 주택은 소유자 인적사항 고려하지 않죠? 물건만 봅니다. 물세니까 주택별로 각각 어떻게 한다? 개별과세합니다. 따로따로. 주택분 재산세 계산할 때는 주택별로 각각 따로따로 이렇게 세 계산해요. 그렇죠, 여러분들? 근데 상가는 토지는 토지 소유자의 인적사항을 고려해요. 오, 우리 관할구역 내 C상가 토지가 갑소유인데 D상가 토지도 갑소유네. 그러면 이 상가 토지 가격을 합쳐가지고 합친 가격에 맞는 해당되는 세율을 적용해서 세액 계산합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재산세는 원칙 그래서 뭐라고요? 물세예요. 건축물 주택들은 물건별로 각각 개별 과세합니다. 근데 토지만 예외적으로 어떻게 한다? 소유자별로 합산해서 과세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재산세는 원칙은 물세인데 토지의 경우에 예외적으로 인세적 성격도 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봅니다. 동그라미 3번입니다. 재산세는 현황부과 원칙이 적용되므로 실질과세 원칙, 그죠? 그래서 과세대상 물건의 공부상 등지 현황과 사실상 현황이 다를 경우에 무엇에 따라서 부과합니까? 사실상 현황에 따라 부과한다. 당연한 얘기지. 이런 건 뭐하러 줄고 여러분? 당연히 그냥 그런 거지. 실질과세 원칙상. 박스 안에 봅니다. 그림을 보니까 재산세는 물건 소재지 시장군수구청장이요. 법에 열거되어 있는 대상 물건을 과세 기준일 6월 1일 현재 사실상 소유하는 자에게 세금을 계산해서 보통 징수 방법으로 징수하는 그런 세금입니다. 재산세는 시군구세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고요. 자, 그 특징을 가운데 보니까 동그라미 1번 대표적인 재산 보유과세고 대장과세 하는 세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무슨 말인지 말뜻만 알면 돼요. 대장이라는 게 뭐냐면 토지대장이나 건축물대장 같은 그 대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재산세는요. 과세 대상의 종류에 따라서 토지, 건축물, 주택 등등 대상의 종류에 따라서 그 과세 대장을 시장군수구청장이 작성 기록하고 그 대장에 입각해서 부과를 해요. 그러니까 재산세는 대장이 있고 대장에 입각해서 부과하기 때문에 대장과세하는 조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뜻만 짐작하시면 되고요. 동그라미 2번 응익과세, 이것도 말뜻만 짐작하시면 돼요. 응아릉이에요. 이익, 수익성이에요. 그래서 그 재산을 보유함으로 발생할 수 있는 수익성을 보고 부과하는 세금. 이걸 뭐라고 하냐? 응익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강남역 강남역은 강남역 사거리는 너무 높은 빌딩만 있으니까 이해가 안 되겠다. 예를 들어서 자, 어느 동네에 4층짜리 건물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건물을 보유함으로 1년이면 이 정도 수익이 발생하겠구나. 그 재산을 보유함으로 발생할 수 있는 수익성을 보고 부과하는 세금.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응익과세. 응익과세. 말뜻만 짐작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토지의 경우 학자들이요, 응능과세 성격도 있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거 줄긋지 마세요. 물세입니다. 원칙 물세고 개별과세합니다. 주택 주택별로. 근데 토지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인세적 성격이 있다. 어떻게 합니까? 합산과세한다. 자, 동그라미 4번은 뭐 우리 시험에 관계된 5개 주요 제목의 특징, 성격 얘기할 때 밑반찬 습기다시죠? 공통적인 성격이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 사실주의 과세입니다. 그러니까 등기되지 않아도, 등록되지 않아도, 허가받지 않아도 과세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현황 부과합니다. 공부상 현황과 사실상 현황이 다르면 무엇에 따라서? 사실상 현황에 따라 부과한다. 이런 얘기고.